이모, 이모는 경찰관이라서 세상의 모든 범죄자를 잡을 수 있었지? 그럼 나쁜 사람도 혼내줄 수 있어?
물론이지. 준영아, 이모는 정의를 위해 싸우는 사람이었단다.
하지만 제 조카의 순진한 물음에 저는 가슴이 아팠습니다. 이십 년 전 저를 나락으로 떨어뜨린 배신자 한민철. 그가 제 눈앞에서 제 조카의 순수한 꿈을 조롱하고 저의 아픈 과거를 비아냥거렸거든요.
이모한테 효도나 해라. 허황된 꿈은 돈도 안 되니 접는 게 좋겠다.
그의 차가운 말 한마디에 조카의 얼굴은 하얗게 질렸고 제 손을 잡은 작은 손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다짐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치밀하고 완벽한 복수를 시작하겠다고. 제 지난 이십 년을 되찾고 조카의 꿈을 지켜주기 위해서라도 한민철에게 그의 죗값을 치르게 해야만 했습니다. 과연 저는 어떤 방법으로 이 배신자를 인생 최대의 벼랑 끝으로 몰아넣을까요? 이제 그 파란만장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제 이름은 이유진입니다. 평범한 이름이죠. 하지만 제 삶은 결코 평범하지 않았어요. 이십 년 동안 강력계 형사로 일했거든요. 사람들은 저를 백전백승의 이형사라고 불렀죠. 은퇴하고 나서는 조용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조카 준영이가 좋아하는 된장찌개를 끓여주고 오후에는 동네 공원을 산책하며 한가로운 시간을 보내요. 이모, 나 이거 지원해도 될까? 어느 날 아침 준영이가 눈을 반짝이며 제게 물었어요. 손에 든 건 반짝이는 종이 한 장이었죠. 한민철 재단에서 주최하는 신진예술가 지원 프로그램 초대장. 한민철. 그 이름 석자를 보는 순간 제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이십 년 전의 기억이 벼락처럼 머릿속을 스쳤거든요. 한민철. 그 사람 알아요, 이모. 준영이의 순수한 눈빛에 저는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어요. 이십 년 전 한민철은 제 가장 친한 동료이자 파트너였죠. 함께 목숨을 걸고 수많은 사건을 해결했어요. 하지만 그놈은 제가 목숨을 걸고 확보한 증거를 가지고 홀연히 사라졌습니다. 당시 거대 기업의 비자금 사건. 그 증거만 있었으면 범인을 잡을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한민철이 그 증거를 빼돌려 사건을 덮었고 전 불명예스럽게 옷을 벗어야 했죠. 저는 그날의 배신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모, 이모. 준영이의 목소리에 저는 정신을 차렸습니다. 그의 눈을 보며 저는 모질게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저의 아픈 손가락과도 같은 존재였거든요. 십 년 전 불의의 사고로 부모를 잃은 뒤 제게 온 조카였죠. 제게는 마지막 남은 가족이었어요. 그 아이의 꿈을 짓밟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날 밤 오랜만에 옷장 깊숙이 넣어둔 서랍을 열었습니다. 낡은 상자 안에는 빛바랜 경찰 배지와 한민철이 제게 선물했던 펜던트가 들어있었습니다. 그 펜던트는 제가 한민철을 믿었던 마지막 증거였죠. 다음 날 저는 조카에게 말했습니다. 가자, 준영아. 내 꿈을 위해. 그의 얼굴에는 환한 미소가 피어올랐습니다. 그 미소 하나를 지켜주기 위해 저는 어떤 일이라도 할 수 있다고 다짐했습니다. 불길한 예감은 현실이 될 것만 같았지만 저는 제 조카의 꿈을 지켜주고 싶었습니다. 이십 년 만에 다시 마주하게 될 그 남자 한민철. 그와의 재회가 두려우면서도 한편으로는 왠지 모르게 제 가슴 속에서 차가운 불꽃이 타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낡은 펜던트가 손안에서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이 펜던트, 어쩌면 제게 복수의 신호탄이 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날 오후 저는 준영이와 함께 한민철 재단이 주최하는 자선 경매장으로 향했습니다. 화려한 드레스와 턱시도를 차려입은 사람들이 가득한 곳이었죠. 이 모든 것이 한민철의 돈으로 이루어졌다는 사실에 저는 속이 메스꺼렸습니다. 조카 준영이는 제 옆에 바짝 붙어 잔뜩 긴장한 표정이었어요. 촌스럽지만 깨끗한 옷을 차려입은 준영이의 모습이 제 눈에는 세상에서 가장 멋있게 보였습니다. 이모, 여기가 그렇게 대단한 곳이야? 준영이의 물음에 저는 미소로 답했습니다. 그 순간 제 심장이 다시 한번 쿵쾅거렸습니다. 무대 위로 한민철이 올라왔거든요. 이십 년 전의 그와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날카로웠던 눈매는 여유로워졌고 싸구려 정장 대신 값비싼 턱시도가 그의 몸을 감싸고 있었죠. 성공한 사업가라는 포장 아래 숨겨진 그의 진짜 모습을 저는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귀한 발걸음을 해주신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의 목소리가 마이크를 통해 울려 퍼졌습니다. 그 목소리는 저의 귓가에 이십 년 전 그 사건의 배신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듯 했죠. 그가 무대에서 내려와 사람들과 인사를 나누는 동안 저는 준영이에게 말했습니다. 저기 한민철 씨에게 인사드리러 가자. 준영이는 긴장한 채 제 뒤를 따랐습니다.
그를 마주한 순간 제 심장이 차갑게 식는 것 같았습니다. 그는 저를 알아보지 못하는 듯 했습니다. 아니, 저를 기억에서 지우고 싶은 거겠죠. 그는 자신을 소개하는 준영이의 말을 콧방귀를 뀌며 들었고 저를 지나쳐 다른 사람들에게로 향했습니다. 그러자 준영이의 얼굴은 실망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모, 저 사람은 내가 생각했던 사람이 아닌가 봐. 그때 한민철이 다시 저희를 돌아보았습니다. 그의 눈빛은 저를 향해 조롱하는 듯한 빛을 띠고 있었습니다. 어, 이유진 형사님 아니세요? 이렇게 보니까 반갑네. 이십 년 전의 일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저는 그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한민철 씨, 오랜만이네요. 여전하시군요. 제가요? 형사님보다는 훨씬 잘 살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는 저를 노골적으로 비웃었습니다. 그러자 준영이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준영이는 이모인 제가 과거에 형사였다는 사실을 그저 자랑스럽게 생각했지 어떤 사건 때문에 불명예스럽게 은퇴했는지는 알지 못했습니다. 저의 아픈 과거를 끄집어내며 비아냥거리는 한민철의 모습에 저는 그날의 분노가 다시금 치밀어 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모 괜찮아요? 저 사람 왜 이모한테? 준영이의 작은 목소리가 제 귓가에 울렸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죠. 그저 준영이의 손을 잡고 그 자리를 벗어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 손은 땀으로 축축하게 젖어 있었죠. 복잡한 감정들이 제 마음을 뒤흔들고 있었습니다. 그곳을 떠나는 길에 저는 한민철에게 말했습니다. 한민철 씨, 당신이 잊고 싶은 과거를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제 말에 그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저는 그날의 일을 잊지 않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이십 년 전부터 가지고 다니던 낡은 펜던트를 만졌습니다. 그는 저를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이유진 형사님. 그 낡은 펜던트처럼 형사님도 과거에 갇혀 사는 것 같네요. 이십 년이 지나도 그 모양 그 꼴이라니. 안타깝네요. 하긴 꿈을 쫓는 철없는 조카를 돌보는 처지인데 어련할까. 그의 말이 제 가슴을 찢어놓았습니다. 그는 제 과거를 모욕했을 뿐만 아니라 제 조카의 순수한 꿈까지 비아냥거렸죠. 제 분노는 이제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커졌습니다. 그는 준영이에게 마지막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이런 곳에 있을 시간에 이모한테 효도나 해라.
허황된 꿈은 돈도 안 되니 접는 게 좋겠다. 준영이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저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죠. 저는 그날 제 손을 잡고 떨고 있던 준영이를 보며 복수를 다짐했습니다. 이 한민철이라는 악마에게는 더 이상 기회를 줄 수 없다고 말입니다. 자선 경매장에서 돌아오는 택시 안에서 준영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표정은 마치 세상이 무너진 듯 슬퍼 보였습니다. 저는 준영이의 어깨를 조용히 다독였습니다. 준영아, 괜찮아. 그 사람이 그냥 나쁜 사람인 거야. 하지만 제 위로는 그의 상처를 덮어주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준영이는 방에 틀어박혀 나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의 방문 앞에 쭈그려 앉아 그의 울음소리를 들었습니다. 한민철. 그 이름이 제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그는 이십 년 전에도 저를 나락으로 떨어뜨렸는데 이제는 제 전부인 조카의 순수한 마음까지 짓밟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복수를 결심했습니다. 제 지난 이십 년을 되찾고 준영이의 꿈을 지켜주기 위해서라도 한민철에게 그의 죗값을 치르게 해야만 했습니다. 저는 낡은 앨범을 뒤져 이십 년 전 함께 일했던 동료들의 사진을 꺼냈습니다. 지금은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성공한 전문가가 되어 있었죠. 강력계 후배였던 김민주는 이제 사이버 범죄 수사팀 팀장이 되었고 옆 부서에서 일했던 이정우는 유명 언론사 기자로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존경했던 선배는 금융감독원 감찰반 팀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삼 년 전부터 연락을 끊고 지냈지만 그들의 전화번호는 제 머릿속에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밤 늦게까지 저는 낡은 노트에 복수 계획을 짜기 시작했습니다. 한민철의 재단 비리를 파헤치기, 그의 과거 사업 비리를 조사하기, 결정적인 증거를 확보해 언론에 공개하기, 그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명예와 재산을 동시에 무너뜨리기. 계획을 세우는 동안 저는 제 과거의 일들을 떠올렸습니다. 경찰로 일하면서 저는 늘 정의를 위해 싸웠습니다. 하지만 한민철의 배신은 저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죠. 그는 저를 나락으로 떨어뜨렸을 뿐만 아니라 제 동료들과 저를 믿어주던 많은 사람들에게도 큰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에게 복수하는 것은 단순히 개인적인 감정을 해소하는 것이 아니라 정의를 바로 세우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준영이의 방문을 두드렸습니다. 준영아, 이모랑 같이 밥 먹자. 준영이는 여전히 침울한 표정이었지만 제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문을 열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한민철에 대해 아무것도 묻지 않았습니다.
그저 따뜻한 아침 식사를 차려주었고 저는 말했습니다. 준영아, 우리는 우리가 하고 싶은 것을 하면 돼. 남들이 뭐라고 하든 상관없어. 제 말에 준영이는 작게 미소 지었습니다. 그 미소에 저는 다시금 마음을 굳게 먹었습니다. 저는 그날 오랫동안 연락을 끊고 지냈던 동료들에게 전화를 걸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저는 이십 년 전의 저로 돌아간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형사님, 정말 오랜만입니다. 그들은 저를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한민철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한민철. 그 사람이 준영이에게 못할 짓을 했어. 나는 그에게 죗값을 치르게 하고 싶다. 제 말에 그들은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십 년 전 저를 배신한 한민철에게 복수할 기회를 기다려왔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날 밤 그들과 함께 한민철의 모든 비리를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쌓아온 모래성은 이제 무너질 일만 남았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동료들과의 협업은 순조롭게 진행되었습니다. 사이버 범죄 수사팀 팀장이 된 김민주는 한민철 재단의 자금 흐름을 추적해 비자금 조성 정황을 포착했고, 언론사 기자 이정우는 한민철의 과거 인터뷰와 기사들을 분석해 그의 거짓말을 찾아냈습니다. 그리고 금융감독원 감찰반 팀장인 선배는 한민철이 운영하는 회사의 회계 장부를 분석해 그의 비자금 운용 방식을 알아냈습니다. 형사님, 한민철은 페이퍼 컴퍼니를 통해 비자금을 해외로 빼돌리고 있었습니다. 선배님, 그놈은 이미 여러 차례 국세청 조사를 피하기 위해 허위 세금 계산서를 발행했습니다. 저는 그들의 보고를 받으며 이십 년 전의 사건을 다시 한번 떠올렸습니다. 한민철은 과거에도 그런 식으로 비리를 저질렀죠. 그는 자신이 저지른 죄를 숨기기 위해 온갖 수단을 동원했습니다. 저는 그에게 다시 한번 죗값을 치르게 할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그가 가장 아끼는 명예를 짓밟고 그의 모든 것을 빼앗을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십 년 전 그가 빼돌린 증거였습니다. 한민철은 그 증거를 이용해 거대 기업의 비자금 사건을 은폐했고 그 대가로 막대한 돈을 받았습니다. 그 증거가 있어야만 한민철의 모든 죄를 세상에 알릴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 증거가 어디에 있는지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그놈은 분명 자신의 죄를 숨기기 위해 가장 안전한 곳에 숨겨두었을 겁니다. 저는 그의 집을 떠올렸습니다.
그는 자신의 성공을 과시하기 위해 온갖 비싼 물건들로 집을 꾸몄었죠. 민준아, 한민철의 집 도면을 구해줘. 보안 시스템도. 민준이는 제게 한민철의 집 도면과 보안 시스템 정보를 보내주었습니다. 저는 도면을 꼼꼼히 살폈습니다. 한민철은 항상 자신이 가장 아끼는 물건을 숨기기 위해 가장 안전한 곳을 찾았을 겁니다. 저는 그의 서재를 떠올렸습니다. 그는 책을 싫어했지만 성공한 사업가라는 이미지를 위해 서재를 꾸몄었죠. 그 서재에 이십 년 전 증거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민준아, 한민철의 서재에 숨겨진 금고가 있는지 확인해줘. 민준이는 한민철의 서재에 있는 금고를 찾아냈습니다. 저는 그에게 금고를 열기 위한 방법을 물었습니다. 형사님. 한민철은 자신의 지문과 목소리로 금고를 열도록 설정해 놓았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 한민철의 지문과 목소리를 확보해야만 했습니다. 저는 준영이와 함께 한민철이 주최하는 다음 행사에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에는 복수가 아니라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서였죠. 이모, 우리 다시 그 사람을 보러 가야 해. 준영이의 목소리는 불안에 떨렸습니다. 저는 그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준영아, 이번에는 이모가 널 위해 복수할 거야. 내 꿈을 짓밟은 사람에게 그의 죗값을 치르게 할 거야. 제 말에 준영이의 눈이 커졌습니다. 그는 저를 믿고 따르겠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조카의 믿음에 힘을 얻었습니다. 이제 저는 마지막 퍼즐 조각을 찾기 위해 한민철을 만나야만 했습니다. 그의 지문과 목소리를 확보하고 그의 숨겨진 금고를 열어 이십 년 전의 진실을 세상에 알릴 것입니다. 다음 날 한민철은 자신의 사업 성공을 축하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저는 준영이와 함께 그 기자회견장에 참석했습니다. 한민철은 기자들 앞에서 자신의 성공 비결을 이야기하며 거드름을 피웠죠. 그는 마치 자신이 세상의 모든 정의와 성공을 이룬 것처럼 이야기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저는 속으로 울분을 삭였습니다. 그가 한 모든 성공은 저의 희생과 동료들의 고통 위에 쌓아 올린 것이었으니까요. 기자회견이 끝나고 한민철은 기자들과 악수를 나누며 사진을 찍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미리 준비한 특수 장갑을 끼고 한민철에게 다가가 악수를 청했습니다. 한민철 씨, 오랜만입니다. 성공을 축하드립니다. 그는 저를 알아보지 못하는 듯 했습니다. 그저 허허 웃으며 제 손을 잡았죠. 그 순간 저는 그의 지문을 채취했습니다.
이어서 저는 준영이와 함께 한민철에게 다가갔습니다. 한민철 씨, 제 조카 준영이입니다. 이번에 조각 공모전에 입상해서 상금으로 받은 돈을 이 재단에 기부하고 싶다고 합니다. 제 말에 한민철은 흠칫 놀랐습니다. 그는 저를 보며 눈을 가늘게 떴죠. 하지만 이내 표정을 바꾸고 준영이에게 다가갔습니다. 아, 그래. 이모를 닮아서 정의로운가 보네. 조각 공모전 입상을 축하한다. 그는 준영이의 어깨를 두드리며 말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미리 준비한 녹음기를 켰습니다. 자네가 이모처럼 형사였으면 좋았을 텐데. 그럼 우리 재단에 들어와서 일할 수도 있었을 텐데 말이야. 그의 목소리가 녹음기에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저는 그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준영이와 함께 그곳을 빠져나왔습니다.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저는 동료들에게 연락해 한민철의 비리 자료와 지문, 목소리를 넘겨주었습니다. 그들은 곧바로 한민철의 서재에 있는 금고를 열어 이십 년 전 증거를 확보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준영이에게 말했습니다. 준영아, 이제 곧 우리가 기다려온 시간이 올 거야. 내 꿈을 짓밟은 사람이 어떤 결과를 맞이하는지 보게 될 거야. 준영이는 제 말을 이해하지 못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빛에는 저에 대한 믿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그 믿음을 배신하지 않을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한민철은 자신의 성공을 축하하는 자선 경매를 다시 한번 개최할 것이라고 했죠. 그곳이 바로 한민철의 몰락이 시작되는 곳이 될 것입니다. 한민철은 자신이 주최하는 대규모 자선 경매 행사를 위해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저는 조카 준영이와 함께 그 기자회견장 맨 앞줄에 앉았습니다. 한민철은 평소처럼 거드름을 피우며 자신의 재단이 사회에 어떤 공헌을 하고 있는지 자랑했죠. 그의 옆에는 거물급 인사들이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이번 경매 수익금은 전액 소외된 이웃을 위해 사용될 것입니다. 저는 이 사회의 등불이 되고 싶습니다. 그의 위선적인 말에 저는 속으로 비웃었습니다. 그때 저는 미리 약속한 대로 기자회견장 뒷문에 신호를 보냈습니다. 제 신호를 본 한 언론사 기자가 질문을 던졌습니다. 한민철 회장님, 이십 년 전 불미스러운 사건에 대해 해명해 주시겠습니까? 기자의 질문에 한민철은 당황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이내 표정을 바꾸고 능청스럽게 대답했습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저는 잘 모르겠군요. 기자회견과는 상관없는 질문은 삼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또 다른 기자가 질문을 던졌습니다.
한민철 회장님. 저희가 입수한 자료에 따르면 귀하가 운영하는 재단이 페이퍼 컴퍼니를 통해 비자금을 조성하고 있다는 제보가 있습니다. 기자의 질문에 한민철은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죠. 그때 저는 제자리에 앉아 조용히 웃고 있었습니다. 이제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저는 미리 준비한 유에스비를 언론사 기자에게 전달했습니다. 유에스비 안에는 한민철이 과거에 저지른 모든 비리와 증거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때 기자회견장 뒤쪽에서 갑자기 소란이 일어났습니다. 저는 그곳을 바라보았습니다. 사이버 범죄수사팀 팀장 김민준이 한민철의 비서와 함께 나타났습니다. 김민준은 한민철의 비서가 빼돌린 모든 증거 자료를 공개했습니다. 이것은 한민철 회장이 이십 년 전 불미스러운 사건을 은폐하기 위해 빼돌린 증거 자료입니다. 그의 서명과 지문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기자회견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기자들의 질문이 빗발쳤고 한민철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얼굴이 하얗게 질려 자리에서 주저앉았죠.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그는 자신의 탐욕과 거짓으로 쌓아 올린 성공의 탑이 무너지는 것을 보며 절규했습니다. 기자회견장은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수많은 카메라 플래시가 터졌고 기자들은 한민철에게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한민철은 충격에 휩싸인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죠. 그의 주변에 있던 거물급 인사들은 하나둘씩 자리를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명예와 권력이 순식간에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조용히 지켜보았습니다. 이십 년 전 제가 홀로 감당해야 했던 고통과 절망이 이제는 그의 몫이 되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다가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한민철 씨. 제가 말했죠. 당신이 잊고 싶은 과거를 제가 기억하고 있다고. 제 말에 한민철은 저를 노려보았습니다. 그의 눈에는 분노와 함께 절망이 가득 차 있었죠. 에이, 이럴 수는 없어. 이게 다 당신이 꾸민 짓이냐? 그는 저를 향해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저는 냉정하게 대답했습니다. 제가 꾸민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저지른 일들이 지금 당신에게 돌아온 것뿐입니다. 당신의 탐욕과 거짓이 당신을 나락으로 떨어뜨린 겁니다. 그 순간 경찰이 기자회견장에 들이닥쳤습니다. 한민철은 그들에게 둘러싸여 수갑을 차고 끌려갔죠. 저는 그 모습을 보며 이십 년 동안 짓눌러왔던 응어리가 조금씩 풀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조카 준영이는 제 옆에 서서 그 모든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공포 대신 자랑스러움이 가득했습니다. 이모. 이모는 정말 대단해. 이모가 해낸 거야. 준영이의 말에 저는 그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그의 어깨를 토닥이며 저는 말했습니다. 아니야, 준영아. 이건 이모 혼자 해낸 일이 아니야. 우리 모두가 함께 이룬 일이지. 그날 밤 한민철의 몰락 소식은 모든 언론과 뉴스 채널을 통해 퍼져나갔습니다. 그의 회사 주식은 폭락했고 그와 함께했던 모든 사람들이 그에게서 등을 돌렸습니다. 한때 존경받던 재벌 회장은 이제 모든 것을 잃고 감옥에 갈 처지에 놓였습니다. 저는 준영이와 함께 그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준영이는 더 이상 우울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동안 짓눌러왔던 꿈을 다시 한번 펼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런 준영이의 모습을 보며 흐뭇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복수가 끝난 후 제 마음은 평화로워졌습니다. 더 이상 분노나 원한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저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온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한민철의 몰락 이후 준영이는 다시 조각가로서의 꿈을 펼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한민철 재단에서 받은 지원금을 모두 반납하고 새로운 공모전에 참가하기 위해 작품 활동에 매진했죠. 저는 그런 준영이를 응원하며 그의 곁을 지켰습니다. 한민철이 구속된 지 한 달 후 저는 그를 찾아갔습니다. 한민철은 수척해진 얼굴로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에는 더 이상 오만함이나 조롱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저 깊은 후회와 절망만이 가득했죠. 왜? 왜 저를 이렇게까지 한 겁니까? 그의 목소리는 힘이 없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저는 그가 이십 년 전 제게 선물했던 낡은 펜던트를 꺼내 그에게 건넸습니다. 그는 펜던트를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것, 이것은 당신이 제게 준 마지막 믿음이었죠. 당신이 제게 남긴 유일한 것이었고요. 하지만 이제는 필요 없습니다. 저는 펜던트를 그의 손에 쥐어주고 돌아섰습니다. 저는 더 이상 그에게 어떤 미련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저는 준영이와 함께 새롭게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조카 준영이는 자신의 작품을 전시할 작은 갤러리를 열었고 저는 그를 위해 갤러리 운영을 돕기로 했습니다. 갤러리 개관식이 있던 날 준영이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제게 말했습니다. 이모, 이제야 비로소 제 꿈을 찾은 것 같아요. 이모가 아니었으면 저는 평생 그늘에 갇혀 살았을 거예요. 준영이의 말에 저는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저는 조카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아니야, 준영아. 너는 이미 너의 꿈을 가지고 있었어. 이모는 그저 내가 그 꿈을 펼칠 수 있게 도와준 것뿐이지. 그날 밤 저는 조카 준영이와 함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십 년 전의 낡은 앨범을 다시 꺼내보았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아픈 기억이 아니었습니다. 정의를 지켰다는 자부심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을 지켜냈다는 용기가 그 안에 담겨 있었죠. 저는 앨범을 다시 제자리에 놓았습니다. 제 인생의 새로운 챕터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소중한 댓글 하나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